코로나 때문에 고민하고 있네요. 풋도리. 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 <laughs> 지지 말자.
잘한다며.
약간 잘해. 잘해.
뭐야 이거?
그러니까 잘해. 잘해가지고 솔직히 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냥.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세일러문 FS고요. 서로 얘기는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 매치니까.
그라운드 FS로 새롭게 시작한 팀이고 이제 서울에서 하고 있고 이제 자주 오늘 차보고 차고 이제
화이팅!
한번 해도 된다. 오케이, good.
쉬어 쉬어. 없어 없어 이제 없어.
괜찮아.
아, 더 붙어야지.
아이, good.
나이스.
제일 가줘, 제일 가줘. 오케이.
의진이가.
내려와. 은가 내려와줘야 돼. 밑에 여기 오른쪽.
형 나가. 간다.
마무리. 에이, 오른발. 위에가 없구나. 됐어, 때려.
오케이. 하나 더 들어가야 돼.
그래. 안 다치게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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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야, 가자.
가.
뒤에 하나 남았다.
나와.
야, 앞에서
간다. 둘 간다.
아, 주경구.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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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야, 의신이만 가, 의신이만.
가자.
야, 따라가, 따라가, 주영아, 따라가.
아, 주영구.
해.
나이스.
아, 주영구. 오케이, 아이고.
그래, 뒤에 간다. 반대. 은가 반대. 은가 반대.
서 있어. 아, 서 있어. 서 있어. 옆에 준다, 종환이.
와.
의지 오늘 지하철 많이 탔나 보네.
아, good shot, good shot. 아, 좋아, 의진 좋아. 반대, 오케이. 아, good shot, good shot. 의진 good.
동원! 파이팅 할게 너.
좋아, 은강 좋아, 은강 좋아.
아니 나 안 나오는 거 같은데?
힘들어, 이거 일하다 보면 너무 힘들다니까.
편집당한 거 아니지? 네? 편집 아니지? 존나 편집당해. 존나 편집시켜 쟤. 이제 버프 하나 가야 돼.
아, 진짜? 아, 근데 그런 애들이 있어.
아이, good shot. 마무리. 어이, good play.
오케이. 오케이 형, 네, 오케이 용재 올려.
Good 패스! 많이 뛰어, 많이 뛰어. 형, good. 그냥 good.
눈 봐, 눈 봐.
준영아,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됐어. 따라가, 따라가. 준영이 따라가. 준영이 따라가. 야.
괜찮아. 괜찮아, 민균이 따라가. 한 명씩 봐, 한 명씩.
야, 하나 와줘야 돼. 하나 빨리 가야 돼, 빨리.
그렇지. 제려야 돼.
아, 용지 good, 용지 good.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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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반대가 반대로 가, 키퍼. 아, 위험했다.
3대 2야, 3대 2야. 반대. Good! 마무리! 안 나오니까 만들어. 우리도 안 나오니까 만들어. 좋아, 좋아, 민가. 우지, 잡아. 주고 도망가.
아, 이거.
멘트.
아니야, 민규야, 네가 올라.
여기 하나 남다. 가!
가야 돼. 저 올려줘.
더 가줘, 더 가줘. 야, 이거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좋아. 민규야, 민규야. 에이, 여기, 여기, 여기.
민규야, 민규야, 민규야. 민규야, 너 따라가야 돼.
의진아, 네가 가줘야 돼.
야, 이거 주답이었어.
제일아, 네가 유기적으로 움직여.
더 올려, 더 올려. 제일아 받아.
받아줘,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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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제일 good.
아, Good. Nice. 마무리. 천천히. 일어서 내려와.
됐다. 용진이 거, 용진이 거.
계속 반대 확인.
아, 용진 good. 키퍼도.
가운데 좁혀, 가운데 좁혀.
Good, good. 추경 good.
Good. 뒤에 하나 남아줘야 돼. 반대.
됐다. 아, 좋아.
나이스.
야, 뛰잖아.
계속 봐야 돼. 뭘 멍 때려. 서 있어, 서 있어. 오케이.
가봐, 가봐, 같이, 같이.
가보자, 가보자.
주고 가야 돼. 나이스. 아, 나이스. 주고 올려. 은강 내려와줘.
없다. 1대1 해봐, 1대1 해봐.
아, 내려줘. 오케이. 됐다, 이제 붙이면 돼, 붙여. 때려. 아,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일단 내려와. 어이구.
됐다.
진짜 도라이다 진짜.
때려.
됐어. 아이 의진이 또 good turn. 어이, 아.
내려와. 나이스. 여기서 눌러. 여기서 누르자. 여기서 누르자. 내려와. 나가, 나가, 빠르게 나가. 사이 주고. 오케이. 종국은. 에이, 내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아.
야, 내려와줘. 여기 그냥 내려와줘. 내려와줘. 그냥 내려. 안 돼. 됐다, 됐다.
아, 오. 됐.
이제 주면 종원이, 주면 종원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야 돼. Good. 일단 다시 내려와. 일단 다시 내려와. 에이, 종원.
와우.
와, good. 아니야. 주고 가줘. 뒤에 주고 가줘. 뒤에 가줘.
어이구 어이구.
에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반대 반대. 어, 좋아 좋아. 없다.
나머지 다 올라가.
오.
어이구 슛.
우와. 그거 이제 하는 거야?
혜성이 좋아.
한 번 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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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좋아. 아, 뭐야, 개나이스 패스야.
아, 이에서
그렇지.
허벅지에서 나온 힘이다.
아, 좋아. 마무리.
한 번 더 가. 거기서 가야 돼. 오이구야.
나가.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가. 거기서 가야 돼. 그건 가야 돼.
부를 때 뒤에서 말해줘. 뒤에서.
지금 가 있는 얘기해. 둘 중에 한 명.
뒤에 도와줘. 뒤에 도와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의진아, 내려와.
그냥 내려. 그냥 내려.
반대 반대 박은강 뒤에.
키퍼. 키퍼 1대1.
좋아.
아, 킥 good.
거기서 가봐. 거기서 가봐. 내려와, 내려와, 내려. 이제 그냥 내려, 그냥 내려, 그냥 내려. 혜성이 나.
없다. 해봐, 해봐, 해봐. 니 해도 되겠다.
그냥 내려. 내려야 돼.
좋아, 따라가.
가운데 따라가야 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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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던져. 괜찮아.
야, 시작, 시작.
야, 용진이 오른쪽이야. B. 나이스. 이것도 올려야 돼.
야, 다음 볼, 다음 볼.
이것도 올려야 돼, 방지.
아, 정민 good, 정민 good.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 다 보고 있어.
아. 들어갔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쌤 많이 너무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 있을 때도 게임 못 뛰었거든. 종수 형이 이제 FK컵 나갔는데 내 멤버 내 이름 안 부르더라고.
어떻게 차냐고.